우리 덤은, 덤은 이 장표 하나예요. 이 장표를 구체적으로 덤은 여기, 여기만 바꿔주면 돼요. 덤은 티오디씨다. The Token of Digital Coupon. 이것을 가장 완벽하게 읽는 방식이 네 줄로 딱 돼 있어요. 여기 뒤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오프라인에서의 쿠폰을 디지털화하고 거래에서의 덤 우수리를 개량화, 토큰화한 것이다. 이것이 우리 코인의 바이블이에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 헌법 일 조 일 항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는 티오디씨다. 티오디씨를 어떻게 읽는다고요? 오프라인에서 쿠폰 전단지를 디지털화하고 거래에서의 덤 우수리를 개량화한 것이다. 이것이 우리 코인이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이 뭐예요? 쿠폰을 개량화했다. 덤으로 거래한다. 여기에, 여기에 모든 장표가 다 들어있어요. 그것을 나는 발행한다. 나는 책임질 수 있으나 덤이 책임진다. 거래에서의 덤이. 여기에 또 친절하게 거래에서의 덤이 책임진다. 그리고 매도는 매수다. 매도는 매수다. 이런 프로그램은 존재하지. 매도가 매수인데 금액을 왜 확정 상승할 수 있냐? 이것은 누구 약속이냐? 모든 거래자의 약속이다. 그리고 상승형으로 가는 이유는 모든 자금을 끌어들이는, 내가 이 쿠폰을 가지고 있으면 자가 상승을 한다. 자가 상승. 거래처와 더불어. 거래처가, 거래처가 가맹점이 발행자이고 가맹점이 거래터이고 거래소이다. 근데 확정가 오늘의 가격이 언제까지? 이천이십 년 일월 달까지 어떤 형태로든 그 확정 상승은 다 약속에 의해서. 우리가 이, 이 종이를 붙이기 시작하면 전주에 열 군데, 목포에 열 군데, 스무 군데 이 붙여놓으면 주인한테 코인 주라게요? 안 주라게요? 아니, 덤으로 준다 그러면 이백만 원 준다 그러면, 어? 오늘 오만 원어치 이상 먹은 사람은 더블 포인트입니다. 그럼 두 개 주라. 하나 더 주라. 깔고 오만 원어치 먹었으니까 하나 더 주셔요. 그래. 공짜로 주니까. 그래 안 그래? 두 개가 이거 사백만 원. 이 지갑을 잊어먹으면 어떤 것도 책임 못 집니다. 그러려면 핸드폰 번호를 하시면 제가 찾아드립니다. 이런 딱 센스. 뭔지 알아요? 왜?
핸드폰 번호가 여기 아이디로 있으면 내가 고객 관리하기 좋네. 그 식당에서는. 호프집에서는. 그래 안 그래요? 아이디를 예를 들어서 지가 사랑한다고 러브, 어? 엑스엑스엑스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은데, 그 우리가 다른 디비를 모집하지 않기 때문에 내 고객한테 핸드폰으로 유도해 불면 그 핸드폰 번호가 내 고객이잖아. 그래 안 그래? 그 핸드폰의 디비에 엔터 쳐가지고 누르면 문자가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오늘은 오늘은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늘은 원 플러스 원 데이입니다. 어? 맥주 원 플러스 원 데이입니다. 엔터 쳤어. 어? 오늘은 그게 오, 오늘만 그 고지 가지고 보고 오면 매출 신장, 이 씨알엠 도구, 메신저 도구 이런 것들이 다 이 안에 다, 저는 메신저하고 게임으로 갈 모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덤 칠칠칠은 회원가입하시는 모든 분께 일 센트를 드리다 가게에서. 이제 이런 가게를 찾고 있는 거예요. 선물 받고 엘센트는 전 세계 가맹 어디에서나 사용하며 신뢰와 약속입니다. 야, 어떻게 이것이 이백만 원이야, 이 새끼야. 딱 그러면 여기 봐, 딱. 응? 깔았으니까. 그리고 주는 방식도 우리가, 어? 옵션, 어? 우리의 독특한 제도가 코이너, 옵션이라고, 옵션. 어? 오, 피, 티, 이것이 초이스죠, 초이스. 응? 선택권. 여기다 스톡을 넣으면 스톡 옵션, 어? 주식 매수 청구권. 누구한테 줘요? 너를 대표, 너는 교육이사로 영입을 하면서, 예를 들어서, 이? 교육부 총수장으로 오익환 교수를 영입하면서, 어? 제가, 어? 오 년간 있다는 전제하에서, 오 년간 여기 이사로 영입한다는 전제하에서 내가 백만 개를 드리겠습니다. 백만 개는 이조 정도 됩니다. 이조 되게 이것을 준다 그러면 반을 뿌릴까요, 안 뿌릴까요? 오, 오 교수님은. 뿌려요, 안 뿌려요? 뿌려요. 뿌린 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어떤 형태로든 가맹점이 늘어나고 뿌린 수가 늘어나면 이것이 그 돈에 수렴해 가니까 본인은 지금 옵션이죠, 옵션. 받은 거잖아요. 내 일당으로. 어? 일주일 삼 회 교육을 어떤 형태로든 아침에 해 주셔야 된다. 여기. 어? 소양 교육을. 어? 제가 백만 개를 옵션으로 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이거 월급이 아니에요? 오늘의 가격으로 백만 개 다 팔아, 팔아먹어. 만 원에 다 팔아도 백억이잖아. 예를 들자면. 교수님, 돈이 아니에요? 돈이죠.
그러면 자기 본인은 본인은 내 인건비를 인건비를 코인으로 받았고 그거 다 팔면 그 돈은 나한테 있네. 그래 안 그래? 회사 관련 있어 없어요? 돈은 내가 가지고 있어. 내가 가지고 있으면 기존의 방판 개, 개념이 달라져 본다고. 내가 우리 회장님한테 돈을 당길 때 천만 원어치만 사놓으세요. 내가 천만 원은 언제든지 책임질게. 이것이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다른 어떤 마케팅도 이것이 불가능한데 교수님이 받은 것은 원가가 아까 말한 내 인건비로 받았기 때문에 그 받은 돈 내가 내가 천만 원 회장님한테 빌리면 내가 천만 원 갚아야 되는 거죠. 내가 어? 귀염둥이 백만 원만 빌려줘. 내일 모레 갚을게. 그러면 돈은 내가 썼으니까 오 교수가 갚은 것이 아니라 누가 갚아야 돼요? 내가 갚아야 되는 거잖아. 내가 이대로 이 원칙대로 안 되면 원금 언제든지 줄게. 공짜로 쓰는 거잖아요. 근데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그 사람이 반품해요 안 해요? 받을 때는 천만 원 냈는데 내일 모레 오천만 원 되어 있다 그러는데 코인이 내가 다 팔아먹고 없는데 네 거 코인 내가 어? 반가격에 네 주면 안 되겠니? 네가 천만 원 냈으니까 이천만 원에 그거 사줄게. 그러면 회장님이 뭐라게요? 오 교수님, 줬다가 뺏으면 이건 불법입니다. 빵 줬다가 어? 빵을 뺏어불면 되겠습니까 지금? 그래 안 그래요? 반품이 없는 세계 유일한 프로그램. 이걸 이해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걸 듣고, 이걸 듣고도 여기 제가 속내에서 제일 슬픈 것이 뭐냐면 이 회사가 기여 아니야. 아직도 생각하는 사람이 뭔 생각이 있는 다른 마켓 본질이 없으니까 브이페이, 엠페이 이런 거 봐봤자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우리 거 일 년 반 전에 단계 십분의 일이야. 우리가 학문적으로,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이렇게 발전한 마케팅은 전 세계에 없었어요. 다 우리 거, 우리 거가 베낀 시스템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 거를 베끼기 시작해요, 이제. 근데 한 번에는 못 베껴요. 절대로. 너무도 방대하기 때문에. 우리는 체크기 포스에, 체크기 포스에, 어? 카드 물 때 카드 세금 많이 나와. 어? 세금 많이 나와. 교수님, 이 체크기 너무 큰일 납니다. 여기, 내가 체크기 노로, 어? 나이스, 이지 체크해서 나왔습니다, 회장님. 딱, 대표. 그러면 얼마인데 기계 백오십만 원인데 할부로 해드리겠습니다. 만 천 원씩 삼십육 개월로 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을. 응?
해가지고 계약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딱 뛰어 귀염둥이가 게 아빠 체크기 긁으면 세금이 많이 나왔다 그런 거야. 다음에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하고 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말에 대항하는 말을 만들어야지 또 사업을 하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제가 만든 말이 있어요. 우리가 망하는 것은 정해져 있다. 망은 정해져 있다. 장사가 안 되면 망한, 장, 장사가 안 되면 망한다. 그래 안 그래요? 외상이 많으면 망한다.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체크기가, 체크기가 안 놓은 건 불법화 되어 보니까 없는, 여기, 여기도 다 있잖아요. 여기 밑에도 있고. 체크기 없는 식당 봤어요? 체크기 없으면 돈 안 내도 돼요. 어? 신고해버리면 저 오백만 원 벌금 내야 돼. 에? 돈 안 내는 것은 불법이지. 돈은 내야 되는데 체크기가 없어서 못, 못 내요. 어? 그럼 돈 받을 수가 없어. 그리고 벌금 내야 된다고. 막 아파트 마당에서 장례를 치를 수 없는 것처럼. 치를 수는 있어. 벌금 이천만 원 내면 돼요. 에? 최, 최근에 상여 본 사람 있어요? 없어. 우리가 시대, 시대의 룰이 지금 또 계속 음주도 바뀌잖아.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영삼으로. 중간에 또 영 점 영사 걸린 놈은 또 뭐라고 해요? 이제 이 다음에 그렇게 법률이 바뀌, 영 점 영사 언제부터 바뀌었어요? 해가지고 봐주세요. 근데 봐줘요? 안 봐줘요? 안 봐줘. 불면. 시스템이 바뀌면 바뀐 대로 따라가야 돼. 마케팅 매뉴얼이 바뀌면 막 우리는 마케팅을 바꿔본 적이 없어. 근데 바뀌어버렸다고 막 이야기해. 생, 설명하는 방식이 지금 고급화되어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티오디씨, Token of Digital Coupon, 이 쿠폰을 디지털하고 이거 토큰 개량화했다. 근데 이걸 수, 아까 교수님하고 이렇게 계약하면 교수님이 편하겠어요? 안 편하겠어요? 교수는 지 왕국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 코, 이 코인 가지고 이런 사무실 있으면 저 혼자 본사야 그냥. 에? 여기 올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여기 코인 마케팅 설명 안 하잖아요. 마케팅 내가 만들어서 돌리면 돼 그냥. 에? 돈을 예를 들어서 만 개에서 십만 개, 내가 백만 개 준다고 했으면 십만 개를 가지고 돈을 만 원씩 당기면 일단은 십억을 당겨놓고, 응? 이 우리가 파이낸싱 자금을 이해하지 못하고는 현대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카드 체크기 수수료 십만 원 긁으면, 십만 원 긁으면 수수료 빼고 들어오잖아. 그 수수료만큼 빼고 네가 본사 해버려라. 그럼 뭐예요? 내가 발행자제. 그래 안 그래? 여러분 여기 있는 사람들을 다 발행자로 전환 십일월 십일일까지 첫 번째 교육부를 완전 독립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교육부를 완전 독립시킨다고. 자체 회사로 주... 그러면 여기서 교육할 사람을 교육하고 강의 부대를 만들고 그 한 시간에 한 번씩, 한 시간에 한 번씩 여기서 리허설 두 명 놔두고 하든 어쩌든 여기를 시켜야 돼. 이런 교육기관이 존재하지 않아요. 왜? 저희는 이런 거, 이런 자료를 날마다 만들어낼 수 있는 인문학적 소양이나 이런 것들이 다 갖춰진 이런 회사 같으면 왜? 저희는 칠 년을 준비했어요. 여러분 나는 강의 못하니까 생리대 실험을 하루에 열 번씩 하고 다닐란다 무조건. 남자든 여자든 미쳐, 미쳐야지 도달할 수 있어요. 불광불급. 미치지 않고는 도달할 수 없다. 어? 교수님 이 생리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어? 어싱 패드가 어싱 평소에 차야 되는 생리혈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이 안에 어스가 흐르는 지구 자구장이 흐르는 세계 최고 프로젝트, 어? 지자기가 흐르는 그리고 우울증을 치료해주는 생리대가 나왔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존 생리대하고 슈퍼에 있는 생리대하고 얼마나 다른지만 한번 품평해갖고 사인 하나 해주시면 코인 하나 드릴게요. 그럼 지갑 까는 거잖아. 나는 코인 하나 줬어. 그것이 뭐예요? 미끼, 뭐, 지렁이. 생리대 실험 보여주면 제가 이백만 원 보너스로 드리려는데 여기 있는 사람 다 받으실 거예요? 안 받으면 저 가세요. 우리 네, 네, 네 명한테는 내가 드릴게요. 남자를 안 받을, 아니 우리 각시도 있어. 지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게 이거 이 퍼포먼 생리대 실험 보면 내가 하나 드립니다. 하나 주는 방식을 하나 주는 방식을 바꿔. 그러면 키트가 지금 만들어져야 돼, 안 만들어져야 돼? 에? 키트 오만 오천 원에 주식까지 줘보면 돈이 어? 배당이 세 달에 한 번씩 와가지고 생리대를 죽을 때까지 공짜로 쓸 수 있는 프로젝트. 이 말이 나오잖아. 그래 안 그래? 우리는 이 생활 속에서 생활 속에서 뭔 말하고 다니면 우리 이경정 나는 생리 안 하는데 공장 폐쇄됐는데 이십이 년 삼 개월 됐는데 딱 이렇게 이야기하잖아. 엄니 나는 공장이 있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도 십팔 년간 사업을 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말이든지 어떤 말이든지 그래서 여기 이 여기에서 우리는 사업부 외상의 반대말이 외상의 반대말이 물, 돈은 나가 아니 물건은 나갔는데 돈이 안 들어온 거잖아. 돈은 들어왔는데 물건이 안 나간 것을 이런 이런 것을 성금 상품권이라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빌려, smart contract 계약을 해서 돈을 빌리고 코, 코인을 줬어. 근데 그 계약서를 안 가져와 버려. 기한이 없는, 약속어음은 약속의 기한이 있는데 이 토큰은, 이 토큰, 코인은 기한, 유통 기한이 없어. 나를, 나를 떠났는데 나한테 와야 될 의무가 없어 버린 거야. 신기한 차용증이 탄생했다. 이 코인을 이런 학문적인 단어로 이렇게 쉽게 표현하는 시스템은 존재하지 않아요. 아까 에스, 에스토니아 에스코인 전신이 있었다. 엑슬로드. 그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대한민국 어디가 있냐고. 우리 그 코인은 좋아. 코인은 숫자, 우리가 일 년 반 동안 노래를 숫자 그 이상 이하도 아니다. 가로치고 깡통이다. 쓰레기다. 나는 우리 거 코인을 포함하여 이 깡통에, 이 숫자에 누가 의미를 부여하고 실용, 상용, 운용 매뉴얼을 만들 수 있느냐, 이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지금도 없어요.